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통신 담당하는 이승우입니다. 지난주부터 통신 Weekly를 발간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매주 이슈 한두 개 정도 다뤄볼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주 동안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아직까지는 조금 미국에 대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 AI와 관련된 모멘텀이 좀 계속해서 다시 확산이 되면서 아무래도 방어주 성격이 강한 통신업종 같은 경우는 여전히 조금 소외되는 그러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기관은 SKT, KT, LGU 플러스 모두 순매수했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는 SKT만 좀 순매수하는 그러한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주파수 재할당 관련 내용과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된 내용을 좀 작성을 해봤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파수 재할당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올해 말 내년 초까지 통신 3사 입장에서는 가장 큰 이벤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통신사 자체가 통신 서비스를 영위하는데 가장 큰 이제 원재료라고 부를 수 있는 주파수가 있고요. 그 주파수 같은 경우가 이제 정부로부터 할당을 받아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3G와 LTE 주파수 전체에 대한 지금 할당 기간이 내년 6월 그리고 내년 12월로 지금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당 주파수에 대해서 재할당이 내려질 예정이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 조금 이슈로 좀 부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은 5G 중심으로 좀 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5G SA 전환을 좀 의무화하는 내용을 좀 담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거기에 재할당에 대한 대가 같은 경우는 실내 5G 기지국 구축에 따라서 좀 차등 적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실내 기지국 2만 국을 설치를 할 경우에는 3사가 함께 부담해야 될 비용이 2.9조 원 정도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이유 자체는 전체 주파수의 70%가 넘어가는 주파수가 재할당될 예정이고, 거기서 이 재할당으로 인해서 이제 매년 주파수 상각비에 대한 좀 부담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년 같은 경우는 효과가 그렇게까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게 800MHz 대역이 6월에 먼저 좀 끝나기 때문에 요 정도 효과만 좀 나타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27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5G 주파수를 제외한 나머지 주파수 모두 이제 비용이 감소하면서 좀 의미 있게 상각비가 감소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아무래도 초반에 LTE 당시에 2.6GHz 대역 같은 경우가 SK텔레콤이 LGU 플러스보다 2배 가까이 많은 금액을 가지고 할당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로서도 주파수 재할당에 대한 비용이 LGU 플러스보다 2배 이상을 납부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게 지금 LTE의 중요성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타 경쟁사와 유사한 금액으로 좀 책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SK텔레콤한테는 더 큰 상각비 감소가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관련돼서 아무래도 11월 말에 이제 전체 회의를 통과를 하면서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내년부터 좀 적용이 되기 시작을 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최소 배당 기준이 생겼고 거기에 고배당 기업에 대한 요건을 충족을 시켜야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 대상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최소 배당 같은 경우는 최소한 2024년 배당금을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어 있어서 그쪽에서 봤을 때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이 SK텔레콤이 올해 해킹 사태로 인해서 이제 3분기 배당을 실시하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24년보다는 배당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환경이어서 아무래도 올해 당장부터는 KT와 LG유플러스가 고배당 기업 요건에 좀 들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SK텔레콤은 내년부터 좀 포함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K텔레콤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지금은 4분기에도 일회성 비용이 좀 붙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적 불확실성이 있고 아무래도 배당에 대한 불확실성도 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좋다고 말하긴 힘들겠지만 내년 같은 경우는 이러한 비용들이 모두 떨궈내고 다시 시작을 하는 한 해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제 과거 수준으로 좀 회귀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배당 시즌이 되다 보니까 통신주에 대한 문의가 좀 많긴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그리고 해킹 사태나 이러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있어서 통신업종에 대해서 단기적으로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지만 내년을 생각하고 좀 더 길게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통신사한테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내년 기준으로 배당이 회복할 수 있는 SK텔레콤 같은 경우가 배당 수익률이 6.6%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통신업종 내 top pick으로 유지를 하고요. 그리고 4분기부터 이제 배당 가시성이 좀 확보될 수 있는 그러한 그 시점이 26년 2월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는 보수적인 접근이 합당할 것 같지만 이 이후부터는 실적과 배당이 정상화를 좀 가정을 한다면은 업종 내 가장 매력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배당소득 분리과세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SK텔레콤이 최소한 24년 이상의 배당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SK텔레콤의 배당 확대 요인이 더 커졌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